오늘은 사울의 왕정과 그 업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사울이 분명한 잘못이 있고 그의 연약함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본문은 사울이 가는 데마다 전쟁에서 이겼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부족할지라도 삶에 있어서 승리하는 그런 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생길 때 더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기의 그런 믿음이나 하나님께서 그 자신이 올바르게 서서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가정이나 사회나 그 민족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사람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항상 올바른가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앞길이 지금 형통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있는 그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직하고 사람 앞에 진실하게 서 있는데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욥이 순정하고 정직하여 모든 악에서 떠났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욥을 갑절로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올바르게 서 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형통한 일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다른 섭리가 있어서 그 사람을 임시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3장 13절 이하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야훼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야훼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야훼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야훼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야훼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이미 하나님께서 사울의 나라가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본문 말씀에 보면 사울이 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이겼다.
47절에 보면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13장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사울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고 했는데 14장에서 그 다음 아닙니까? 향하는 곳마다 이겼다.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뜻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을 주시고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하여 메시아를 보내시고 인류를 구원하시는 섭리를 지금 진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역사적 섭리 가운데 지금 사사시대가 지나고 왕정시대로 가서 본격적인 왕정의 그런 임재를 드러내야 될 단계가 있는데 그 기초를 사울이 지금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시고 복을 주신 것은 역사적 섭리에 의해서 민족적인 그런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다음에 나타날 유다 지파의 영원한 왕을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그것을 깨달았더라면 보다 겸손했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의 긍휼을 얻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울은 향하는 곳마다 이김으로 말미암아 그런 마음의 회개의 기회를 놓친 것 같습니다. 이전에 에훗이 있을 때 모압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괴롭혔습니다. 그때 에훗이 사사기 3장 29절 이하에 보면 그때 모압 사람 약 10,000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모압이 이스라엘을 지배했었는데 에훗이 구했다는 것입니다. 암몬이 이스라엘을 지배했는데 입다가 구했다고 사사기 11장 32절 이하에 나옵니다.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야훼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사사시대의 영웅인 에훗이나 입다, 또 많은 그런 대사사들이 있어서 이스라엘을 압제해서 건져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런 암몬, 모압, 또 수많은 그런 아말렉이라든지 블레셋이라든지 주변 그런 족속들을 다 복속시키고 향하는 곳마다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우시는 섭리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과정 가운데 사울이 잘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의 정부가 미약한데 그 미약한 정부를 굳건히 세우셔서 다윗의 왕정의 기초를 세우셨습니다. 그 후반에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사울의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가족 가운데 삼촌의 그런 아들, 넬의 아들 아브넬이 군사령관을 했다고 했어요. 이 가족 단위의 그런 소규모의 정부를 얘기합니다. 소규모의 정부를 얘기하고 또 사울이 수도요 왕궁으로 있었던 기브아를 오늘날 발굴해 보니까 거기에는 조금 큰 거주지가 발굴되었을 뿐 왕궁터가 발굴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지역이 사울의 기브아가 아니라는 설도 있지만 오늘날까지는 그 지역을 사울의 기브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울은 특별하게 왕궁을 지을 만큼 세력이 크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 주거지에서 발견된 그 모든 유물들을 보면 일반 백성들이 쓰는 거하고 차이가 없어요. 그러므로 옛날 우리 조선시대에는 왕이 쓰는 그릇과 평민이 쓰는 그릇이 틀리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확실한 계급의 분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미약한 왕권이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과도기적인 사울의 정부를 통하여 다윗의 왕정을 세우는 기초를 이끌어갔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점검해야 될 것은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올바른가, 사람 앞에 진실하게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고, 만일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못한데도 불구하고 그 길이 형통하면 우리는 겸허해야 되고 회개해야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전진해 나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삶의 어려움이 다가오면 조금도 우리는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예비하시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사울의 그런 왕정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분명한 잘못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향하는 곳마다 이겼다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그 섭리대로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데 우리는 외부적인 그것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우리의 내면의 믿음이 항상 하나님 앞에 곧고 바르게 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가 지나가고 이제 말씀의 추수인 성경 암송과 말씀의 그런 성경 쓰기를 우리 1층 로비에다 전시를 해놨습니다. 말씀도 추수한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물질적인 수확 그것도 기뻐하고 감사하지만 말씀과 믿음이 성장한 것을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올바르게 살았으면 올해 풍성한 수확을 거두지 못했다 할지라도 내년에는 더 갑절로 채우실 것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 가운데 전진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